자, 올림포스 기출독해 십사 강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죠. Restricting, 제한하는 것이 되겠죠. 제한하는 거. The number of items that consumers can buy. 이렇게 끊고 이렇게 돼요. 여기 조금 첫 번째 문장 어법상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 그 다음에 the number of도 중요하죠. 이거는 뭐뭇의 수란 뜻이죠. A number of 아닌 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소비자들이 사용, 파, 아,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의 숫자를 제한하는 것은 판매를 신장시킨다, 증가시킨다가 되겠죠. 오케이. 브라이언 원싱크라는 사람, 코넬 대학교의 교수래요. 이 사람은 조사했대요. 이 전략, 이 tactic은 전략입니다. 전략. 어떤 전략이겠습니까? 이 일 번 문장이겠죠. 그렇죠? 이 전략의 효과를 조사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어, he 여기 중요하네. He persuaded to offer. 여기 to offer이 중요해요. 이 to 부정사는 이 persuade 때문에, 그러니까 three supermarkets in 아이오와에 있는 시욱스라는 도시에 이 슈퍼마켓 세 개한테 to offer 제공하라고가 되는 거죠. Persuade A to B예요. 꼭 기억하세요. Persuade A to B. 네, 동의어로 convince 하나 알아둡시다. 오케이, convinced. <clears throat> 작은 디스카운트를 이 컴벨의 숲에다가 이 수프에다가 약간 제공해 주라고 팔십구 센트 대신에 칠십구 센트로 약간 깎아준 거죠. 한 백 원 깎아준 거죠. 이 할인이 된 스프죠. 할인이 된 스프는 팔렸다. 수동태 in one of three conditions. 세 가지 조건들 중에 하나로 팔린 거죠. 오케이? 첫 번째, 여기서 where이 가리키는 건 음, 여기서 where이 가리키는 건 이 조건들을 설명해 주는 거죠. 어떤 조건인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 there was no limit on the volume volume of purchase요. 그러니까 그 이 구매의 양이죠. 볼륨의 양이에요. 양에 제한이 없어요. No limit. 첫 번째. 그러니까 할인만 해주고 구매양에 제한이 없고. 됐죠? 그 다음에 두 개의 테스트. 테스트는 제, 어, 실험군이에요. 실험군. 그러니까 실험군은 뭐냐면 하나는 customers were limited to either four or twelve cans요. 그러니까 열두 개만 열두, 그러니까 네 개만 살 수 있거나 아니면 열두 개의 캔을 살 수 있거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세 개죠. 하나는 무제한, 그죠? 하나는 네 개, 하나는 열두 개까지 살 수 있는 거죠. 됐죠? 무제한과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 거고, 크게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세 개로 나뉘는 거고요. 됐죠? 예, 여기서 where 좀 기억하시고 역시 in which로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냥 which는 안 되지만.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무제한이죠. unlimited죠. 예, 요거는 infinite 알아두세요. infinite. infinite가 무제한이고 반대가 finite예요. 요게 유제한. 이렇게. 음. 쇼핑객들은요, 샀다. 삼 점 삼 캔을 평균적으로. 반면에 scarce condition, 이게 뭐죠? scarce는 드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제한이 있는 이거죠. 제한이 있던 컨디션에서 when there was a limit, 이 제한이 있을 때 그들은 샀다 평균 오 점 삼 개를 되겠죠. 아, 여기서 아 이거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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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ce는 희소 조건으로 할게요. 예, 크게 상관없지만 어쨌든 희소 조건 여기로 갈게요. 예. 제한이 있던 이거죠. 예, 제한이 있던. 됐죠. 예. 여기서의 그 when도 좀 알아두는 게 좋을 게 음, 관계 부사로 쓰인 것 같네요. 예, 저는 이제 부사절로 쓰인 걸로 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when은 여기 컨디션을 꾸며줬다. 물론 where도 돼요. 이거는 사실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은데 둘 다 가능하다고 보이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그러니까 제한이 있었던 이 희소 조건, 희소 조건에서는 평균 오 점 삼 샀다. 더 많이 샀죠. 예, 무제한으로 살 수 있을 때보다. 음. 자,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주제 문장이네. 주제가 명확한 문장이네요. 자, 여기가 주제죠. 예. 희소성이 판매를 장려한다. 증가시킨다. Promote. 이렇게 바뀌었을 수 있겠네요. 오케이. 뭐 enhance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음. <clears throat> 이 발견은요, 특히나 강력하다. 왜냐하면 the test took place in a supermarket with genuine shoppers. Genuine은 진짜란 뜻이거든요. 진짜. 예, 그래서 진짜 쇼핑, 그러니까 시- 어떤 그 실험 참가자가 아니라 진짜 쇼핑객들과 함께 take place죠. 발생하다. 슈퍼에서 찐으로 이제 진짜로 발생했기 때문에 강력한 어, 어떤 증거가 된다 이런 뜻이죠. 특히 타당하다. 여기서 strong은 타당한 이런 의미로 쓰인 거죠. 됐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의 strong도 어, reasonable 정도의 단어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예, 타당한 거. 그 다음에 valid 이런 단어들도 좀 알아주세요. 타당한 겁니다, 이것도. 오케이. <clears throat> 그다음 it didn't really rely on claimed data. 이것은 claimed data, 주장된 데이터에 의존하지도 않았고요. Nor was it held. 자, 이거 중요하죠. 도치구문. Nor이라는 부정어가 앞에 나와서 동사와 주어의 어순이 바뀌는 도치가 발생했습니다. Was it 이렇게. 실험실에서 행해진 것도 아니었다. Where, 자, 역시 실험실을 꾸며주는 거죠. In which가 되겠고요. 소비자들이 다르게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그런 실험실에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었다. 그러니까 결과는 타당하다. 이 희소성이 판매를 장려한다는 것은 타당하다. 이렇게 주제를 볼 수 있겠죠. 오랜만에 명확한 주제의 어, 지문이 나왔네요. 그죠? 네, 여기까지. 그리고 어법도 좀 중요하면 첫 번째 문장 여기 중요하고 persuade to, 여기 콤마 뒤에 ing 아니라 to라는 것도 엄청 중요하고요. Where, when, 이 when이나 where이나 비슷하고 여기 주제, 그죠? 도치까지 어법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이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